자, 창원 공단 아재 이번 주 끌고 보겠습니다. 고고! 김장 9 이제 나올 때 됐다. 7 9 됐다 됐다. 아, 1,000원 처음 9 딱 1,000원 좋아. 자, 두 번째 고고. 8 5 5 밑에 5인데 참. 1 3 9 2 꽝. 자, 두 개 1,000원.
꽝이야. 짜증나.
자, 고고.
이것도 오늘도 싸움이다.
응, 뭔데? 6 3
6 이렇게 막 긁으면 나올 거야.
4 없는 것 같은데?
있는데? 없는데?
끌고.
유아 아니야.
2 8 9 4 5 아니야.
나 2천만 원 나오면 내가 이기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만원짜리 나와도 이겼다.
2천만 원이 1. 제발 이것도 1.
응, 아니다.
아닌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닌데.
끌고 봐.
7인데 이거.
4 4 5 2 7 1 1,000원.
2,000원.
자, 2,000원, 지금 2,000원 됐고.
난 이게 좋아.
9 1 6 2
5 1 6 2 2 2
2 뭔데? 2다.
2 5,000원.
오케이.
아, 1 1 1 나오면 1 5 1 5 1 5 1 5 9 1 5.
오케이, 고.
아니 9 에이 잠깐만 9 1 2.
7, 7. 1이제. 1 뭔데? 5가.
응.
어, 오케이. 빵.
5는 5. 여기서 5 나오면 행운의 숫자 5 나오면 돼. 8 8 좋다 8.
8, 8, 응. 1, 3, 6, 꽝. 지금 2,000원 걸리나? Oh my god이 또.
나 아까 1,000원 걸리면 대박인데.
9, 3, 6,
안 좋아하는 것부터 빨리 내가 싫어하는 맛.
5, 4, 8.
이제 여기 9밖에 없다.
오케이, 고.
어, 9다 이거.
어.
밑에 거 볼게. 아빠는 5억이다.
5인데. 안 걸린다, 안 걸린다. 끌어.
진짜?
응. 2.
이거 5억 원 걸리면 진짜 대박인데.
대박이지.
그래. 1만 원 걸려라. 이거 6 나와야 돼.
응. 쭉 끌어봐.
6다.
이게 뭔데?
5!
제대로 끌고 줘.
6 아니야. 저거는 5야 딱 봐도.
5, 오케이. 영상에 딱 숫자가 나오게 딱 찍어줘야지. 지금 2,000안 있나? 5, 3. 저 끝에 6이 6인데 6, 숫자 6 나오는데. 6, 6, 6, 6, 7, 1,000원 있다. 한번 끌고 봐.
6이다.
끌고 줘. 숫자 나오게. 자, 3,000원 지금까지.
잠시만. 이게 마지막이야?
어. 자, 고고.
왜 이리 빨리 끊어?
어, 1장 금방이지. 고.
어, 지금 3,000원 나왔지.
응.
8,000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9, 6, 4. 이거, 이건 뭐야?
이거 1, 1, 9, 8, 5, 1, 4, 5.
5, 5, 5, 5, 5.
그냥 제대로.
응, 저기 끌어줘. 이거 끌어줘. 뭔데?
아, 9야.
저기 끌어줘.
9야. 9라고 해줘.
몰라, 다 끌어줘.
아, 6.
끌어줘, 끌어줘.
6인데. 아니라고 해줘.
3, 3. 8, 8, 3, 3, 3.
아, 이건 줄 알았다.
꽝꽝. 아니다, 이제 아빠 차례.
2천만 원이 날라갔어.
아빠 차례, 뒤집어자.
아빠, 2천만 원이 날라갔어.
오케이. 자리 3천이다. 6, 7, 6. 아빠 7은 바로 걸리지.
또 간다. 김씨는 3 걸린 거 3. 오늘 그죠? 2, 7, 5, 1, 꽝. Oh my god, 4,000원 밖에 없네. 8, 9, 8. 아, 지금 아빠 있으니까 2,000원.
이렇게 계속 꽝 가자.
아니다, 진짜 3,000원 안 걸리네.
이렇게 계속 꽝 가자.
아니다, 이게 딱 왠지 꽝 나오면 안 되지. 와, 근데 만전에 걸릴만 한데.
꽝 가자.
야, 꽝.
꽝 가자. 그대로 계속 꽝 가, 시,
꽝, 꽝. 9, 1, 2, 5, 4, 7, 3. 아, 꽝.
꽝 갑시다.
8, 7, 6, 8. 8 걸리다, 8 걸리다.
아빠 나
아, 진짜 돼.
와! 이대로 계속 꽝 꽝 가자.
아빠.
우리 같이 비기자.
3,000원, 아빠 3,000원 걸렸어.
나도 괜찮아. 나 5천 원 걸리면.
야, 아빠 걸리기 이렇게 되지. 5, 3, 4, 2, 8, 9, 7.
야, 5?
아, 꽝이네. 5, 5는 5인데, 씨. 아빠 생각 남았다.
5 걸리면 아빠 5억 원 걸리는 거랑 마찬가지야. 2 걸리면
6, 6, 7, 5, 9, 4, 1. 아이고, 참 어렵네. 자, 두 남았다, 두 남았다. 가자, 가자, 가자. 지금까지 6,000원 안 됐다, 야. 이번 주는 일하고.
조회수가 안 올라가.
아, 꽝이네, 꽝.
이제 꽝 가자!
자, 마지막, 마지막.
꽝 갑시다!
6, 5, 4, 9, 2, 7, 3, 꽝이다. 와, 자니 3,000원, 아빠 3,000원, 6,000원. 빠빠이. 언제 걸리노?